시월 말 집안에 우환이 생길 가능성이 높은 띠 베스트 쓰리. 시월 말 하늘의 기운이 크게 흔들립니다. 이 시기엔 특히 몇몇 띠가 집안의 기운이 불안정해져 작은 일에도 우환이나 갈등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이건 겁줄 이야기가 아니라 미리 알고 대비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흐름입니다. 가정 안에서 말이 겹치거나 서운함이 쌓이면 작은 불씨가 커질 수 있으니 이 시기엔 말과 행동을 한 번 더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. 황금거북은 언제나 천천히 그러나 정확히 움직입니다. 이 띠들이 조용히 마음을 낮추고 화를 참으며 대화를 이어가면 이 시기의 액운은 복으로 바뀌고 오히려 가족의 인연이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. 하늘이 주는 경고는 벌이 아닙니다. 더 큰 복을 주기 위한 시험일 뿐입니다. 황금거북이를 두 번 눌러 기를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. 이제 시월 말 집안에 우환이 생길 가능성이 높은 띠 베스트 삼을 공개합니다. 삼 위 토끼띠, 이 위 원숭이띠, 일 위 개띠. 복 들어와라. 이번 시월 말 여러분의 가정에도 평온과 화합의 기운이 가득하길 기도드립니다.